안녕하세요, 오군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선반을 제가 처음 해보니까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인서트 그리고 내경, 외경 홀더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장 처음 배웠고요. 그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아는 한에서 한번 정보를 한번 전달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은 인서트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인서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잘 보이시나요? 네. 여기 인서트에 보시면은 CNMG 120408MQ라고 돼 있고요. 그 밑에 색상별로 해가지고 PMKNSH 그리고 그 아래 VC, AP, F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CNMG 120408은 얘 이렇게 생겼는데 요 인서트의 고유 넘버고요. 그리고 PMKNSH는 요 인서트를 가지고 가공을 할 수 있는 그 재질에 대해서 표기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VC, AP, F 같은 경우에는 이 인서트를 사용하여 이 재질들을 가공할 때 저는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요 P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 동그라미가 있으면 일반적인 강, 탄소강이죠. 뭐 S20C나 45C, 뭐 SS400 뭐 이런 것들, 그리고 M에 동그라미가 되어 있죠. 요건 이제 스테인레스 재질을 가공할 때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K는 이제 주물이에요. 주물 가공할 때 K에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 제품을 쓰시면 될 것 같고, N은 알루미늄 또는 수지 같은 그런 제품에 어울리는 팁입니다. 그리고 S는 일반적으로 티탄이나 인코넬 같은 그런 내열 합금강, 그리고 H는 열처리강이죠. 우리 가끔 볼 수 있는 뭐 베어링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VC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절삭 속도예요. 절삭 속도. 여기에 보면은 80에서 220 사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요 중간 정도 수치로 해서 알맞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P 같은 경우에는 측면 절입량이에요. 측면 0.3에서 2mm씩 매겨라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한 1mm 정도 먹이면은 큰 문제는 생기지 않겠죠. 그리고 F는 뭐 말 그대로 그냥 피드예요. 이송인데 뭐 0.08에서 0.25 요 사이로 해서 우리가 가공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요 위에 요 터닝 인서트 형번이라고 하죠. 형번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C라고 하는 거는 이 인서트의 형상이에요. 형상. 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각이 있죠? 90도보다는 조금 날카롭잖아요. 요게 80도예요. 80도. 요게 80도인 거를 C라고 하고요. 그리고 N 같은 경우에는 N은 이 팁 안에 있는 여유각을 얘기하는데요. 눈으로는 잘 안 보일 텐데 요 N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 수직이에요. 0도 또는 요게 이렇게 깎여 갖고 한쪽 면만 쓸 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뭐 다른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여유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유각. 그리고 M 같은 경우에는 공차인데요. 공차는 저도 아직 잘 몰라 가지고 크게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좀 알게 되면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G 같은 경우에는 단면 형상인데요. G는 죄송합니다. 내측에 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일자예요. 일자. 일자. 내측에 볼트를 체결할 수 있게 볼트 구멍이죠. 볼트 구멍이 이제 일자로 되어 있는 게 단면 형상이 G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 2라고 되어 있는데요. 1, 2, 1, 2, 1, 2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트 팁의 인선 길이, 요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 요게 1, 2로 돼 있고요. 04는 인선 높이인데 이 두께죠. 이 팁의 두께, 팁의 두께를 얘기하는 거고, 08은 우리가 이제 가공을 할 때 실제로 쓰여지는 요 뾰족한 부분 있죠. 여기에 R값이 08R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인서트는 뭐 요 정도만 아시면은 내가 사용하는 거를 언제든지 또 구매를 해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뒤에 뭐 이렇게 MQ라고 써 있는데, MQ 요거는 칩 브레이크라고 해가지고 칩이 잘 이제 끊기게 요 형상이 있죠. 인서트에 있는 형상들, 요 형상에 따라서 이 뒤에 번호가 달라지게 됩니다. 인서트는 요 정도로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경 그리고 외경 홀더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경 boring ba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내경 boring bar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S20S 다시 SCL CR 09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 맨 앞에 S는 이 생크의 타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S니까 스틸로 만들어진 shank. 그리고 요 20은 이 shank의 직경을 얘기합니다. 요 직경, 요 직경. 그리고 요 뒤에 S는 이 공구의 길이에요. 길이는 일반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 250 정도 되는 길이를 구매를 하게 되는데, 다른 길이를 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몰라서 내경 boring bar 주세요 하니까 250짜리를 받아서 요 부분 보시면 색이 다르죠? 절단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절단을 안 하게 되면 이제 공구를 tool change 할 때 이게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절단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C, S죠. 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clamping 방식인데, S는 이제 스크류 클램프라고 해서 여기에 지금 볼트로 체결이 되어 있죠. 볼트로 체결된 걸 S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C는 인서트 형상이에요. C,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C 인서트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L이죠. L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홀더의 형상인데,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이게 95도거든요. 요 부분이 95도. 잘 보이시려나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인서트의 이제 여유각이에요. 여유각이고, R은 이제 승수를 얘기하는데, 이제 우승수가 R이고요. L은 좌승수입니다. 그리고 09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절삭날의 길이죠. 이렇게 내경 boring bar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이거는 이제 얘는 홀더라고 부르더라고요. 외경 홀더입니다. 외경 홀더. 외경 홀더. 외경 홀더 같은 경우에는 S죠. 아까 똑같이 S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크류예요. 스크류. 나사 고정. 나사로 고정되어 있죠. 그리고 D 같은 경우에는 인서트의 형상. 인서트의 형상. 인서트의 형상이고요. 그리고 J는 홀더의 형상이에요. 홀더의 형상. 홀더의 형상. 그리고 C는 인서트의 여유각이에요. 그리고 R은 웃음수죠. 그리고 2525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에 길이에요. 25mm, 25mm. 그리고 M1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홀더의 길이 그리고 이 팁의 인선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상 내외경 홀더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봤는데요. 많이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얘기를 또 안 할 수도 없는 거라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